급, 급한 건 아니라고요?
아, 아니요, 빨리 해드려야죠. 오셨는데. 이거 작업이, 아, 한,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많이 뵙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에?
서울에서 왔어요.
서울에서요?
아, 지금은 여행 중이고,
아, 여행하시는 거구나.
뭔가 문제가 크게 생겨서 오면 뭔가 크게 도움이라, 이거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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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전혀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커피만 드시고 가셔도 감사하죠. 제가 라이더 카페를 해야 될까 봐요.
그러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다들 그냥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라이더 카페를 해야 될까 지금 진지하게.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laughs> 남해로 바로 가세요?
네.
아, 그러면 숙소는 어떻게 하세요?
펜션.
펜션 잡으시고 다니시는 거예요? 서울 쪽에는 원래 다니시는 데가 있으세요? 센터?
정해놓은 건 없어요.
아, 그래요?
그냥 동네에 혼다 있는 센터로 가긴 하는데, 이게 오산대에서 잘 모르겠어요.
음, 가면 일단 분위기가 기분 좋은 분위기가 아니잖아요, 센터들이.
네.
음, 보통.
그러다가 이게 또 얼마 안 된 거니까, 어, 별거 별로 없어요.
네.
이러면서 대충 간단하게 받으시니까, 아, 뭘 더 물어보기에는 뭔가.
에, 맞아요. 사람 민, 민망하게 하죠. 도로 갓, 갓길로만 안 가시면 거의 빵꾸 날 일이 없긴 해요. 예, 갓길로 가면 빵꾸 나는 거예요. 갓길로. 차들이 쫙 서 있길래 갓길로 이렇게 빠져서 가려고 갓길로 쑥 들어갔는데 갓길에 이제 모래가 쫙 깔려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휠스핀이 한번 왕 났어요. 딱 당기니까 왕 하고 어 놀래가지고 천천히 딱 가서 다음날 보니까 빵꾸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 한 방에. 그 갓길 가면은 빵꾸가 나더라고요. 소모품 다 많이 남아 있어요 지금. 타이어도 그렇고 앞뒤 브레이크 패드도 그렇고.
어?
짐이 이 정도면은 박스를 하나 다는 게 낫겠는데요? <laughs> 이렇게 많이 실으실 거면?
네.
아, 들고 있을게요. 뭐 착용하세요. 네. 대단하시네요. 그래도 혼자 멀리도 다니시고. 근데 혼자가 좋긴 한데 편하긴 한데 그 위험 부담이 있어서 국도에서 사고 나고 이러면 그, 예, 그게 그것 때문에 위험한 거죠 뭐.
네, 네. 어, 제일 그걸 그래서, 네. 난 제가 겁이 많아서 일단, 일단 제가 먼저 조심해요, 항상 그래서.
예, 맞아요. 한참 가시지 않나 그러면 또 이제 여기서?
네, 이제 천천히 한참 가야죠.
아, 오일 넣고 공기압 받고, 네, 뭐 빼먹은 거 없겠지? 어, 또 멀리까지 오셨는데 좀 조심해서 가셔요.
아, 덕, 덕분에 너무 많이 감사합니다.
네, 아니 아니 제가 감사하죠. 네, 여기까지 와주셨는데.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지금 와, 일이 감사하게도 <laughs> 일이 밀려가지고요. 지금 주말부터 지금까지 밤에도 일하고 있고 와 하고 있는데 정리가 안 돼요. 그래서 빨리빨리 해야 돼서 그 영상을 못 찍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에프엠바이크의 하루가 이제 업로드가 안 되고 있는데 내보낼 거 내보내고 정리한 다음에 다시 영상 촬영하면서 좀 일을 해야 되는데, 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꼼꼼하게 챙겨가지고 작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 다른 게 아니고, 와, 딸기. 와, 딸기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딸기가 이거 꼭지가 이렇게 위에 이렇게 이렇게 서 있는 애들 있죠. 이 딸기, 이런 딸기가 맛있는 거예요. 파란 꼭지가 이렇게 붙어 있다. 그럼 별로 맛이 없어요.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뻗어 있잖아요. 스포츠 머리처럼. 그럼 맛있다. 그거. 아, 먹으라고 사다 주셨어요. 아, 우리 아이들이 진짜 딸기 좋아하거든요. 진짜 잘 먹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천혜향. 와, 그 지난번에 작업했던 그 인테그라 고객님께서 맛있게 먹으라고 사다 주셔가지고, 아, 진짜 사실 제가 감사한 거잖아요. 제가 감사한 건데 더 잘 안 해드릴 수가 없어. <laughs> 이렇게까지 챙겨주시는데. 네, 그래서 아무튼 더 앞으로도 더 잘 챙겨드리려고 노력할 거고, 제가 왜 새벽까지 작업을 해서 다음날 출고할 수 있게 하는 거냐면 그 마음을 너무 잘 아니까 그래요. 이제 인테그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고로 사오신 거예요. 오토바이 중고로 사오셔서 소모품이랑 이런 데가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작업을 맡기신 건데, 근데 그 마음 있잖아요. 오토바이 사와서 오토바이 보기만 해도 배부른 마음 아시죠? 오토바이 사보신 분들은 다시, 다들 아실 거예요. 그 오토바이 중고든 새 거든 내 거라는 오토바이가 생겼어. 그걸 보는 데만 해도 배가 부르잖아요. 닦아도 또 닦을 데가 생기고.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내가 너무 잘 아니까 주말에 잠깐을 타더라도 주말에 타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 성격 자체가 저도 좀 성격이 급해가지고 빨리 뭘 맡겼으면 빨리빨리 해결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누구보다 잘 아니까 그 마음을. 그래서 뭐 새벽에까지 해드리는 거예요. 지금 아직까지는 체력적으로 버틸 수 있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체력 안에서 하는 거라서 걱정해 주셔서 힘도 나고, 예, 감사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잘 버티고 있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는 거니까요. 걱정, 걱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 체력이 닿는 한에서는, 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있는 것들 빨리 정리하고 영상 재밌는 거 다시 만들어 볼게요. 감사합니다.